정지당할 생각으로 했었어요. 위험했던 거는 사실 매... 만났으면 죽었어요, 진짜. 바로 외면당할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처음에는 악에 받쳐서 한 컨텐츠예요. 저도 이게 될까? 안녕하세요. 호기심을 해결해주는 진용진 유튜브 채널입니다. 딴 곳에다 시선을 안 둔 게 <laughs> 원동력인 것 같아요. 바빠요, 진짜. 이동 시간만 하루에 몇 시간 되니까 한눈 팔지 않고 그냥 유튜브를 그냥 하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되는 건 쏜살같이 지나갔어요, 진짜. 그것을 알려드림이 처음에는 악에 받쳐서 한 컨텐츠예요. 제가 실행력이 엄청난 사람이 아니고 저도 이게 될까라는 의심 속에 사는 사람이고요. 항상 빚을 졌었어요. 그 편집자 생활을 하면서. 그래서 편집자 생활로는 하루하루 이자만 갚아나가는 그런 삶, 삶이 된 거예요. 원하지 않는 일이지만 돈이 더 많이 주는 일, 공장을 간다던가 뭐 지방에 내려가서 뭐 그런 걸 간다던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 찰나에 한 삼 개월 정도 붕 뜨더라고요. 그때 마지막으로 내가 편집자 생활을 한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을 때 될 것만 같은 거, 누구나 클릭할 수밖에 없는 거가 뭐 있을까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서 내려놓을 때 내려놓더라도 조회수가 진짜 어, 터진 다음에 내가 할 만큼 했어 이렇게 한 다음에 내려놓자 생각으로 사실 정지당할 생각으로 했었어요. 처음엔 반응 없었어요. 그것을 알려드림도 갑자기 이제 영상이 하나가 처음 그 일 회가 터졌어요. 이렇게 하나 터지면은 그것을 알려드리면 다른 거 다 터지잖아요. 확 올라갔어요. 그래서 아, 공장 안 가도 되겠다 당분간은. 아 근데 뭐 그, 그렇게 터지고 나서도 고민했어요. 왜냐면 뭐 노란 딱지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제가 아는 분 중에, 제가 친한 형님 중에 라고 하는 거는 자몽회사 씨이오님이잖아요. 명함을 주고 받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엠씨엔 대표가 제 영, 인터뷰 영상이 필요해요. 우리 아는 사이잖아요. 제가 아는 형님 중에 엠씨엔 대표회사님이 계신데요 라고 설명을 드려요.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아니 진용진 <laughs> 제 자몽회사 씨이오도 알고 제 모르는 사람이 뭐야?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드림하면서 넓어졌고 그것을 알려드리면서 진짜 더 넓어졌어요. 아는 사람이. 팩트죠. 제일 중요한 거는 팩트. 어쨌건 간에 정보 전달이고 어쨌건 간에 호기심 해결이니까 그래서 깊게 못 가는 거예요. 그것이 알고 싶다처럼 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것을 알려드림이. 많은 분들이 장, 장기 매매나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 인터뷰에서는 좀 다르게 말하고 싶어요. 아, 장기 매매도 물론 엄청 위험해요. 나쁜 사람들한테 그런 표현 쓰고 싶진 않지만 그냥 신사답게 해요. 곽철용 비슷해요. 그냥 지우세요. 예? 야, 우리 이걸로 생업인데 솔직히 그거 방송 그거 하는 거 건들지 마시고, 예? 두툼한 손 이렇게 툭툭툭 치고 그냥 가요. 그거는 그렇게 할만해. 근데 진짜로 멧돼지랑 군대 갔다 온 남자들 멧돼지 크기 얼마, 다 이만하대.
위험했던 거는.
다. 이게 뭔지 대체. <laughs> 다 이만하대요. 못 만났어요, 다행히. 근데 만났으면 죽었어요, 진짜. 멧돼지 실제 크기를 봤거든요. 제가 만약에 그냥 생각 없이 산에서 만나서 야, 야, 왔다 왔다 찍어 이렇게 해가지고 뭐 찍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저 없을 수도 있어요, 여기. 자리를 잡는다는 건 유튜버로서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조금만 소재 안 좋으면은 바로 외면당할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저, 저의 컨텐츠 자체는. 계속 개발하고 계속 고민해야 되는 것 같고, 감 잃어가지고 재미없는 영상만 올리면 그거는 구독자 백육십만 유튜버가 아니죠. 영 유튜버죠. 네, 그렇게 될 것 같고, 자리 잡은 건 절대 없는 것 같-, 같아요. 미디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